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요일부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독님하고 배우님 모시고 네, 여러분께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 탈주에서 내일을 위한 탈주를 시작한 북한 병사 임규남 역할을 맡았던 배우 이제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또 황금 같은 일요일 주말에 극장에 오셔서 저희 영화 탈주를 선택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영화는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아 정말이요? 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재밌게 잘 보셨다면 어떻게 많은 입소문과 홍보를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 그래도 될까요? 목소리가 많이 약했던 것 같죠?
맞아요.
네. 어떻게 홍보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 그럼 저희의 사랑을 좀 받아주세요.
네, 예쁘게 찍어주세요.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쪼록 남은 일요일 주말도 즐겁게 보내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탈주에서 리현상 역을 맡은 구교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아, 저희 탈주, 어, 이렇게 관객분들이랑 만나려고 계속 작업했고, 드디어 그날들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매일매일 행복합니다. 지금 무대 인사도 탈주의 촬영의 연장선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기분 좋고 이렇게 관객분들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 돌아가시는 길에 저희 탈주 한 장면이라도 추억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훈, 구교환 두 매력적인 배우를 한 영화 안에서 만들, 만나게 한 감독 이종필이라고 합니다. 네, 영화 탈주는 보셔서 아시겠지만 북한 군인들이 주인공이지만 연출하면서 제 마음속에서는 진심으로 일상을 사시다가 이렇게 일요일 날 극장으로 탈주한 여러분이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연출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도 안 죽고 어떻게든 살아가는 결말을 내고 싶었고요. 그래서 영화 보셨으니까 또 어떻게든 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무대 인사를 돌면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화 싸이 포스터를 준비를 했는데 아, 어떻게 다 한 번씩 나눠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세 장밖에 준비를 못해서 오늘 혹시 나는 가족들과 함께 왔다 하시는 분, 어, 가족들 네 명이서 함께 왔다. 아, 예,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멜로, 멜로로 갈게요. 어, 지금, 지금 함- 함께 영화를 보러 온 사람과 일주일 안에 교제를 할 것 같다. 와우!
네, 저도 드릴게요. 갖고 싶다! 갖고 싶다! 갖고 싶다!
네. 그 저희에게 할애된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저희 사인 요청보다는 사진 촬영으로 좀 부탁드리고요. 네. 어, 배우님들 저희가 이번 관에 시간이 많이 좀 부족합니다. 네, 부지런하게 인사드리고 저희 빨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네, 관객 여러분 죄송하지만 저희가 시간이 많지, 많지 않아서 네, 배우님들 지나가시면 사진 예쁘게 찍어주시고요. 네, 배우님 저희가 시간이 많지 않아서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재훈이 형! 재훈이 형! 교환이 형!
네.
여기도!
저희 배우님 앞에 줄 서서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여기!
네, 교환 배우님 저희 네, 아쉽지만 시간이 많지 않아서 인사드리고 저희 물러나겠습니다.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면 주변에 입소문 널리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